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들이 당신을 버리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이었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충격적인 발언을 하세요. 너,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오늘 밤, 오늘 밤이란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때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어느 한 사람만이 아니라 가룟 유다만이 아니라 열두 명의 제자들 모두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때 제자 중에 하나였었던 베드로, 베드로 엠비티아이가 뭐였었죠? 이엔에프피. 그 기질을 따라서 감정적이고 즉흥적으로 발끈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충성을 고백을 해요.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다시 한번 이번에는 목숨을 걸고 강조해서 고백을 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마 그 자리에 저도 함께 있었으면은 같은 고백을 했었을 거예요. 떨리는 목소리로 중심을 담아서 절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우리들 대부분이 그랬었을 거예요. 저는 청년 때 혼자서 기타 치면서 혹은 뭐 피아노 치면서 찬송하는 것을 좋아했었습니다. 그때 자주 고백했었던 찬송이 이런 찬송이에요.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버려도 나는 주를 섬기리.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저는 아직도 제가 청년 같은데 배가 이게 청년이 아니에요. 사람들 변하고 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님을 섬기겠다. 결코 변하지 않겠다. 끝까지 남아 주님을 따르겠다 고백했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찬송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니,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 말씀대로 베드로 과연 예수님 세 번 부인하죠. 세 번 부인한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은 그래도 아직까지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어요. 그런데 세 번은요. 우리 야구할 때에 타자가 스트라이크 세 번 어떻게 되나요? 아웃입니다. 아웃. 그건 실수가 아닌 거예요. 실력인 거죠. 베드로가 실수로 부인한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배신했었던 겁니다. 그렇게 될 것을 주님은 이미 알고 계셨던 거예요. 다 나를 버리리라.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리들 모두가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은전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먹었던 자도 마찬가지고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자도 마찬가지고 오십 보 백 보죠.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자주 넘어져요. 비겁합니다. 연약해요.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를 배반할 것도 세 번이나 부인할 것도 그런 자신에 대하여서 정죄감으로 또 주님께 대하여서 죄송함으로 침륜에 빠져서 뒤로 물러날 것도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요, 그런 우리를 주님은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삼십이 절 말씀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셨던 장소입니다. 거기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었죠. 그들의 사역이 시작됐었던 곳입니다. 바로 그 자리로 예수님께서 먼저 가셔서 그들을 기다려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실패한 그들을 거기서 다시 만나 주실 겁니다. 다시 불러 주실 거예요. 새롭게 하실 겁니다. 세 번 주님을 부인했었던 그에게 세 번 사랑의 고백을 하심으로 정죄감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부활의 승리, 그 부활의 능력을 옷 입혀가지고 복음의 사역자로 다시 위임하실 거예요. 내가 갈릴리로 먼저 가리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지금 갈릴리에 가셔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일어나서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전에 나를 만나주셨던 그 은혜의 자리, 십자가 앞으로 돌아가면 거기서 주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기쁘게 영접해 주실 거예요. 실패했었으나 다시 일으켜 주시고 은혜의 감격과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금 복음의 사역자로 위임해 주실 겁니다. 우리 갈릴리로 돌아가십시다. 우리를 처음 만나 주셨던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으로 다시 올라가십시다. 그리스도의 능력의 십자가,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곳으로 다시 가셔서 주님을 만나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 올려 드릴게요.